안녕, 난 문성식이야. 절대 평범하지 않은 회사원이자 내가 좋아하는 엠엘비 크루로 활동 중이지. 요즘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를 꼽으라면 아마 폼나는 이 사원증과 빅볼 청키일 거야. 빠른 스피드가 생명인 나 같은 회사원에게 가볍고 편한 신발은 꼭 필요하거든. 거기다가 어떤 옷을 입더라도 여기저기 잘 어울리는 건 역시 빅볼 청키만의 또 하나의 매력인 것 같아. 하루 종일 발에 땀나도록 뛰어다니다 보면 발이 피곤할 법도 한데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벌써 퇴근이네. 뭐 그거면 충분하지 않겠어? 엠엘비 빅볼청키.